슬기로운 교행생활.
2022년 공무원 육아휴직 수당 인상과 기간의 연장을 보도한 신문기사입니다. 국가적으로 사회적으로 바람직하다고 할 수 있지만 급여 담당자인 우리의 입장으로는 휴직자도 늘어나고 신경 써야 할 것들이 더 많아졌죠. 공무원 육아휴직 수당은 인사처리만 잘 되어 있으면 우리의 영원한 친구 나이스가 잘 처리해주므로 그렇게 까다롭고 어려운 수당은 아닙니다. 하지만 나이스만 믿고 일처리를 하다 보면 주무관님, 저 이번에 자녀 육아휴직 들어가는데 수당 어떻게 나오나요? 수당이요? 나이스가 잘 계산해 줄 거예요. 라는 대답을 할 수밖에 없겠죠. 이번 영상을 통해서 육아휴직 수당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알아보고 슬기로움을 레벨업 해봅시다. 육아휴직의 대상은 국가공무원법 제71조 제2항 제4호에 따라 만 8세 이하의 자녀를 양육하기 위해 필요하거나 여성 공무원이 임신 또는 출산하게 된 때로 30일 이상 휴직한 남녀 공무원이 대상이 됩니다. 여기서 만 8세 이하는 만 9세가 되는 날 전까지를 의미하며 초등학교 2학년 이하는 초등학교 3학년이 되는 날의 전날을 의미합니다. 이 중 두 가지 중 하나만 충족하면 육아휴직을 개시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2011년 2월 1일생 자녀가 2017년에 초등학교에 입학한 경우에는 2019년 3월 1일에 3학년이 되지만 2020년 2월 1일 전까지는 만 8세이기 때문에 2020년 2월 1일 전에 육아휴직을 개시할 수 있습니다. 2011년 10월 15일생 자녀가 2019년에 초등학교를 입학한 경우 2020년 10월 15일에 만 9세가 되지만 2021년 2월 말까지는 2학년이기 때문에 2021년 2월 말까지는 육아휴직을 개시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육아휴직 대상 여부는 육아휴직 개시일을 기준으로 판단합니다. 여기서 교육공무원, 지방공무원, 교육공무직의 경우 차이점이 있는데 지방공무원의 경우에는 휴직기간에 자녀가 만 9세가 되거나 초등학교 3학년이 되면 휴직 사유의 소멸로 바로 복직을 해야 하고, 교육공무원의 경우에는 만 9세 또는 초등학교 3학년이 되는 학기까지 육아휴직이 가능합니다. 참고로 교육공무직의 경우에는 육아휴직 중에 자녀가 만 9세가 되거나 초등학교 3학년이 돼도 휴직 개시일에 신청한 기간까지는 육아휴직이 가능합니다.
지금까지 육아휴직 대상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우리에게 제일 중요한 지급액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가장 일반적인 육아휴직입니다. 육아휴직 수당의 총 지급액은 2022년 1월 기준으로 육아휴직 시작일로부터 12개월까지입니다. 최초 육아휴직한 날로부터 기산한 육아휴직 기간 12개월은 월 봉급액의 80%를 지급합니다. 2022년 1월 개정된 내용은 기존까지는 최초 3개월까지는 월 봉급액의 80%를, 잔여 기간은 월 봉급액의 50%를 지급했지만 2022년 1월부터는 육아휴직 최초 1년 기간은 월 봉급액의 80%를 지급합니다. 기존 지급분은 소급 적용하지 않습니다. 구급공무원 1호봉 A는 2021년 10월 1일부터 1년간 육아휴직을 신청했습니다. 육아휴직 수당은 얼마를 받을까요? 21년 10월 1일부터 22년 9월 30일까지 본봉인 165만 9,500원의 80%인 132만 7,600원에서 15%를 공제한 112만 8,460원을 지급합니다. 기존 자녀 9개월의 월 봉급액의 50%만 지급했던 경우와 다른 점은 육아휴직 1년 동안 동일하게 월 봉급액의 80%를 지급한다는 점입니다. 공무원 B는 21년 4월 1일 출생한 첫째 자녀에 대해 21년 6월 1일부터 22년 2월 28일까지 육아휴직을 했습니다. 21년 6월 1일부터 21년 8월 31일까지는 종전 규정에 따라 월 봉급액의 80%, 21년 9월 1일부터 21년 12월 31일까지는 월 봉급액의 50%를 지급하고 22년 1월 1일부터 22년 2월 28일까지는 개정된 규정에 따라 월 봉급액의 80%를 지급합니다. 21년 9월부터 12월까지인 4개월은 소급 적용을 안 한다는 것에 포인트를 맞추면 됩니다. 육아휴직 수당의 변천사를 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연혁은 중요한 게 아니고 그냥 변화가 있었다라는 정도로 가볍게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 표가 필요한 경우라면 호봉정정이겠죠. 부디 필요 없길 바랍니다. 두 번째는 동일 자녀에 대한 두 번째 육아휴직을 한 경우인데 일반적으로 아빠들이 이 휴직을 많이 한다고 해서 아빠의 달 휴직이라고 하는데 절대로 아빠만 해당되는 게 아닙니다. 같은 자녀에 대해 두 번째 휴직하는 부모 중 하나, 아니 한 분이 공무원이면 인사발령 통지서와 같은 공문을 제출하고 비공무원이라면 육아휴직 확인서 또는 고용지원센터에서 발급한 육아휴직 입증서류를 제출하면 됩니다.
아빠의 달 휴직의 경우 우리가 확인할 사항은 나이스 인사사항 탭에서 아빠의 달 휴직에 Y로 되어 있는지 확인하면 됩니다. 이 경우 최초 3개월은 월 봉급액의 100%에서 15%를 제외한 금액을 지급하고 잔여 9개월은 일반적인 경우와 동일하게 월 봉급액의 80%에서 85%를 지급합니다. 만약 부모가 같은 날에 육아휴직을 한 경우에는 신청한 1인에게 동의서를 받아서 지급하면 됩니다. 연혁은 역시 이런 변화가 있었구나 정도로 보시면 됩니다. 세 번째는 한부모가족지원법 제4조 제1호의 모 또는 부에 해당하는 공무원에게는 육아휴직 시작일로부터 3개월은 월 봉급액의 100%의 15%를 제외한 금액을 지급하고 4개월째부터 12개월까지는 월 봉급액의 80%의 15%를 제외한 금액을 지급합니다. 우리는 아빠의 달 휴직처럼 나이스에서 한부모 휴직에 Y로 표시되어 있는지 확인하면 됩니다. 연혁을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그러면 육아휴직을 분할해서 사용하면 기간 계산을 어떻게 할까요? 우리 규정에는 동일 자녀에 대하여 육아휴직 후 복직하였다가 다시 육아휴직한 경우 및 육아휴직 후 휴직기간을 연장하는 경우에도 최초 휴직일로부터 기산하여 휴직기간의 1년 범위에서 육아휴직수당을 지급한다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럼 1년을 어떻게 특정할 수 있을까요? 규정에 별다른 언급이 없는 한 우리는 민법 제160조 제1항 기간을 주, 월 또는 연으로 정할 때에는 역에 의하여 계산한다를 적용해야 합니다. 여기서 역이란 달력을 뜻하는 것으로 거꾸로로 해석하면 안 됩니다. 공무원 D는 같은 자녀에 대해 20년 4월 1일부터 20년 8월 31일까지 5개월 육아휴직을 하고 20년 9월 1일 복직 후 5개월 근무 후 21년 2월 1일부터 21년 12월 31일까지 11개월간 육아휴직을 했습니다. 이 경우 육아휴직수당 지급 기간 계산은 최초 휴직한 날인 20년 4월 1일부터 20년 8월 31일까지의 5개월, 21년 2월 1일부터 21년 8월 31일까지의 7개월을 합산한 1년에 대하여 지급입니다. 1년이라고 365일에 초점을 두지 마시고 12개월로 초점을 두면 편리합니다. 기존에는 30일 미만 육아휴직 기간에는 육아휴직수당을 지급하지 않았으나 21년 1월 1일부터 같은 자녀에 대해 육아휴직을 분할하여 사용하였을 때 분할 사용기간을 합산하여 30일 이상이면 합산한 휴직기간 중 30일 미만의 휴직기간에도 지급 대상에 포함합니다.
분할 사용한 육아휴직 시작일 현재 지급 기준으로 1할 계산하여 분할 사용한 기간을 합산하여 30일 이상이 되는 시점의 다음 급여 지급일에 육아휴직 복직 합산금 15%를 제외한 미지급분을 일시불로 지급을 합니다. 육아휴직 수당 지급할 때 주의할 점이 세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 동일 자녀에 대해 복직 후 동일 자녀 재휴직 시 호봉 및 본봉의 변동은 없습니다. 두 번째, 복직 후 다른 자녀 재휴직 시 호봉 변동은 없지만 본봉의 변동은 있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복직 후 실제 근무 및 출산휴가 등으로 근무 후 재휴직하는 경우 호봉 및 본봉의 변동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 세 가지는 나이스가 인사처리가 잘 되어 있다면 우리 친구 나이스가 잘 반영해 주지만 그래도 급여 지급 전에 체크해보면 나중에 편해집니다. 육아휴직 기간 중 총 지급액의 15%를 공제하고 지급 또는 85%를 지급한다고 하는데 그 15%는 어디로 갔을까요? 총 지급액의 15%는 우리가 알고 있는 육아휴직 복직 합산금입니다. 육아휴직 복직 합산금은 육아휴직 복직 후 6개월 이상 계속하여 근무한 경우 7개월째 보수 지급일에 합산하여 비과세 일시금으로 지급합니다. 만약 7개월 차에 휴직이나 퇴직할 때도 지급해야 한다는 점 꼭 기억하세요. 복직 합산금을 지급할 때에는 나이스 국공립급여 기본사항관리 탭에서 인사정보 탭과 연도별 지급 현황, 그리고 국공립급여, 본봉 수당 내역, 육아휴직수당 지급 내역을 교차 검증해서 지급해야 합니다. 본봉 수당 내역에 육아휴직수당 지급 내역만을 보고 지급해서는 안됩니다. 7급 7호봉인 공무원 C는 20년 9월 29일자 육아휴직 후 22년 1월 1일자 복직을 했습니다. 복직 합산금은 언제 얼마를 받을까요? 1일자 육아휴직만큼 우리에게 고마운 경우가 없습니다. 하지만 월중 육아휴직의 경우 어떻게 될까요? 월중 육아휴직의 경우 나이스 인사처리가 잘 되어 있다면 다음 달 대상자 생성에서 소급 체크로 육아휴직 기간의 수당과 비휴직 기간의 급여가 나이스하게 일할 계산됩니다. 하지만 월중 휴직 및 복직의 경우 육아휴직 복직 합산금에서 문제가 발생합니다. 우리 친구 나이스는 복직 합산금 영역에서는 친구가 아닙니다. 연도별 급여 지급 현황을 살펴보면 C는 10월에 136만 원을 받았습니다. 월 봉급액의 80%에 85%를 받은 것이죠. 그러나 본봉수당 내역의 육아휴직 수당 지급 내역에는 10월에 127만 5천 원이 찍혀 있습니다. 육아휴직 수당 지급 내역으로 복직 합산금을 지급하면 낭패를 보는 거죠.
우리는 연도별 지급 현황의 136만 원을 9월과 10월로 나누어서 살펴봐야 합니다. 9월은 29일, 30일 총 2일분 85,000원과 온전한 10월에 127만 5천원의 합입니다. 그렇다면 9월의 공제액은 15,000원, 10월의 공제액은 22만 5천원입니다. 마지막 12개월째는 21년 9월 1일부터 21년 9월 28일까지 지급액은 이 당시 기준으로 월 봉급액의 50%를 28일 일할 계산한 95만 2천원에 공제액은 16만 8천원입니다. 따라서 공무원 C에게 22년 7월 급여 지급일에 복직합산금 229만 3,640원을 비과세 일시금으로 지급해야 합니다. 설령 22년 7월에 C가 휴직 또는 퇴직하여도 지급해야 합니다. 육아휴직수당은 기본적으로 나이스가 잘 처리해주지만 담당자인 우리는 기본 메커니즘을 꼭 알고 있어야 합니다. 이 영상을 통해서 우리의 슬기로움이 레벨업 됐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